만약 딱 하나의 영양제만 먹어야 한다면 뭘 골라야 할까요? 2025년 의사들이 추천하는 영양제 탑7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7위는 종합 비타민입니다. 현대인의 불균형한 식단을 보완하고 놓치기 쉬운 영양소를 채워주죠. 6위는 비타민C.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면역력 강화는 물론 피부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5위는 프로바이오틱스. 장 건강은 면역력과 직결되죠. 유익균을 늘려 건강한 장 환경을 만드세요. 4위는 비타민 B 복합체. 에너지 대사를 활발하게 하고 활력 넘치는 하루를 만들어줍니다. 3위는 마그네슘. 스트레스 해소와 근육 이완에 도움을 주어 숙면을 돕습니다. 2위는 오메가3. 혈관 건강과 뇌 기능 개선에 탁월하며 만성 염증 완화에도 효과적입니다. 대망의 1위는 바로 비타민 D. 면역력 강화와 뼈 건강에 필수적이며 현대인에게 가장 결핍되기 쉬운 영양소입니다. 햇볕을 충분히 쬐기 어렵다면 비타민 D 영양제를 꼭 챙겨 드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